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복순쌤입니다. 오늘은 클러치백을 한번 떠보겠습니다. 클러치백을 떠보실 건데요. 혼합색 실을 가운데다 놓고 이중으로 뜰 건데요. 초보자들도 완전 쉽게 뜰 수 있는 짧은뜨기로만 이루어져 있고요. 짧은뜨기를 이중으로 뜨는 이중 짧은뜨기로 한번 떠보겠습니다. 이 빨강색은요, 고리를 달아서 손잡이를 고리로 해 봤고요. 녹색은 가방에 바로 끈을 연결해서 떠봤습니다. 먼저 실을 튜브사, 도배사라고도 합니다. 튜브사로 한번 떠보시겠습니다. 저는 빨강하고 혼합색을 넣어서 한번 해보시겠는데요. 이거는 손이 좀 느슨하신 분들은 3호 바늘로 하시고요. 아니면 5호 바늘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는 3호 바늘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빨간 실을 엄지와 중지로 잡으시고요. 바늘 등에 실을 걸어서 엄지와 중지 사이에 잡습니다. 아래로 한 바퀴 돌려서 실오를 걸어와서 구멍에 넣고 잡아당기시면 매듭이 집니다. 여기서 사슬뜨기는 실을 걸어서 구멍에 한 코, 두 코, 세 코 이런 식으로 넣습니다. 네 코, 다섯 코, 여섯 코, 일곱 코, 35코를 따겠습니다. 35코 따셨으면 한 코 옆에 두 번째 코에 아래 오를 잡으십니다. 위에 오를 잡게 되면 구멍이 크게 생기거든요. 아래 오를 한 오를 잡아서 바늘 등에는 두 올이 걸립니다. 실을 걸어와서 잡아당겨서 이 짧은뜨기, 짧은뜨기는 실을 걸어와서 두 올이 됐을 때 실을 다시 걸어서 두 올을 같이 빼는 게 짧은뜨기입니다. 실을 걸어서 당겨서 두 올을 한꺼번에 빼는 게 짧은뜨기고요. 이 한 줄 한 줄 한 올마다 하나도 빠트림 없이 35코를 뜨겠습니다. 여기서 한 올을 잘못 봐서 하나를 건너뛰게 되면 이게 오므러들고요. 이게 한 구멍에 두 번을 넣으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한 코 한 코 정성스럽게 천천히 한번 떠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까지 짧은뜨기 한번 가겠습니다. 끝까지 오셨으면 맨 끝에 세 코를 넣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을 넣으시고요. 다시 돌려서 그 구멍에 두 번을 더 넣습니다. 두 번 짧은뜨기 해주시고요. 다시 한 가닥을 잡으셔서 짧은뜨기를 하시고 한 가닥 잡아서 짧은뜨기 하시고 이렇게 끝까지 한 올 한 올 빠뜨리지 말고 끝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오셨으면 한 코에 세 번을 넣습니다. 그 다음 코너에도 세 번을 넣어 주시고요. 두 번, 세 번을 넣어 주시고 다시 한 코에 짧은뜨기 한 번씩을 넣으시는데요. 여기서부터는 한 올을 잡는 게 아니고 두 올을 잡습니다. 두 올 잡아서 짧은뜨기, 두 올 잡아서 짧은뜨기 또 끝까지 가십니다. 끝까지 뜨셨으면 끝 코너에 한 코에 세 번을 넣습니다. 세 번을 넣으시고요. 가운데 한 코는 그대로 한 코만 넣으시고 그 다음 코너에 세 코를 넣습니다. 두 번, 세 번 넣으시고요. 다시 한 코에 한 번씩, 한 코에 한 번씩 계속 코너까지 뜨시고요. 코너에서 한 코에 세 번을 넣습니다. 세 번 넣으시고 한 코에 한 번씩 넣으시다가 세 번, 한 번 넣으시다가 또 코너가 되면 여기서 한 구멍에 세 번을 넣습니다. 세 번을 넣고 다시 한 코에 한 번씩 넣으시면서 코너에서는 항상 세 번을 넣으시고 코너에서 세 번을 넣으시고 가운데는 한 코에 한 번씩을 넣으시고요. 반대편도 코너에 세 번 넣으시고 코너에 세 번 넣으시고 가운데는 한 코에 한 번씩을 넣으시고요. 이렇게 해서 처음 시작했던 코에 표시를 해 놓으시고 처음 시작한 코에 표시를 해 놓으시고요. 여기서 뱅글뱅글 돌면서 코너에 세 번씩을 넣으면서 120코가 될 때까지 떠보겠습니다. 120코를 뜨셨으면요. 여기서 뒷걸어 짧은뜨기를 하겠습니다. 뒤걸어 짧은뜨기는 짧은뜨기를 뒤에서 바늘을 넣어서 뒤로 가면서 한 코를 걸어서 실을 걸어와서 짧은뜨기를 하는 게 뒤 걸어뜨기 짧은뜨기입니다. 한 코 한 코 놓치지 말고 한 바퀴 뺑 도시겠습니다. 한 바퀴 뺑 돌아서 짧은뜨기 뒤 걸어뜨기를 했습니다. 한 바퀴 뺑 돌아서 짧은뜨기 뒤 걸어뜨기 했고요. 여기서부터는 그냥 일반 짧은뜨기, 여기서부터는 짧은뜨기를 처음에 120코 만들었었죠? 120코를 짧은뜨기를 하겠습니다. 짧은뜨기 한 바퀴 도셨으면 여기서부터는 이중 겹 짧은뜨기를 하겠습니다. 짧은뜨기인데 이중으로 하는 건데요. 여기는 원래 짧은뜨기 하는 방식으로 하시고, 자, 원래 하는 짧은뜨기는 이렇습니다. 이중 짧은뜨기는 여기다 하는 게 아니고 그 먼저 단에다 바늘을 끼워서 짧은뜨기를 하십니다. 다시 원래 두 올 잡아서 하는 짧은뜨기 하시고 그 다음은 여기다 하는 게 아니고 그 아랫단 먼저 단에 했던 데다 짧은뜨기를 하고요. 다시 짧은뜨기, 그 아랫단에 짧은뜨기, 이런 식으로 위에 한번 짧은뜨기, 아래에 한번 짧은뜨기를 반복해 가시면서 이렇게 해서 빨간색 실을 13단을 뜨겠습니다. 13단이면 이 정도 떠지거든요. 이 정도 뜨고 다시 만나겠습니다. 13단 뜨셨으면 그 다음에 혼합색으로 연결하겠습니다. 바늘 넣어서 실을 걸어와서요. 혼합색 실을 잡으시고 혼합색 실을 잡아 당겨서 시작을 할 겁니다. 여기서 아랫단 짧은뜨기, 위에 단 짧은뜨기, 이렇게 다시 이중 짧은뜨기로 13단을 뜨겠습니다. 13단을 뜨시고 다시 빨간색 실로 13단을 뜨시고 실만 바꿔서 뜨는 겁니다. 빨강색 13단, 혼합색 13단, 다시 빨강색 13단, 이렇게 해서 빨간색 13단까지 뜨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또 오셨으면요, 바닥을 편편하게 한 상태에서 이걸 바로 바르게 해가지고 양쪽 옆을 표시를 해 놓습니다. 표시를 해 놓으시고 짧은뜨기 두 바퀴 돌면서 링을 달 거고요. 링 고리를 달 거고 세 번째 단에는 뒤로 짧은뜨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중심 잡은 코에서 세 개의 짧은뜨기를 할 거니까요. 세 번째, 하나, 둘, 세 번째 코에서 링을 달아 보겠습니다. 표시한 거 푸시고요. 링을 앞쪽에 대시고 링으로 통과해서 짧은뜨기 세 번을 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을 하시고요. 세 번을 짧은뜨기로 걸쳐도 굉장히 단단하거든요. 이렇게 세 번을 걸치시고 그 다음부터는 짧은뜨기를 뜨십니다. 여기서 겹으로 짧은뜨기, 이중 짧은뜨기가 아니고요. 일반 짧은뜨기로 뜨겠습니다. 일반 짧은뜨기로 여기까지 뜨시고 다시 또 고리를 달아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뜨셨으면 다시 표시했던 데 중심이 가게끔 하나, 둘, 세 개에서 고리를 달 거거든요. 두 번째 코에 걸쳐진 표시 링을 빼시고 다시 링을 앞쪽에다가 대시고요. 앞쪽에 대시고 링 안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세 코를 하십니다. 한번 링에 바늘 넣어서 두 번, 링에 바늘 넣어서 세 번을 뜨시고 바로 옆에 짧은뜨기부터 다시 여기 끝까지 여기까지 뜨시고요. 뜨시고 다시 한 바퀴를 짧은뜨기로 돌겠습니다. 여기까지 두 바퀴 짧은뜨기 도셨으면 여기서 마지막 코에서 빼뜨기를 하시고 여기서 사슬 한 코를 뜨시고요. 여기서 바로 전 단계 짧은뜨기 했던데 바늘을 넣어서 뒤로 가는 짧은뜨기를 하겠습니다. 짧은뜨기 하는 방법은 똑같은데요. 바늘을 뒤로 건너가는 겁니다. 뒤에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 걸어와서 두 코를 빼는 짧은뜨기, 뒤로 코 걸어서 실 걸어와서 두 코 빼고 뒤로 걸어서 실을 잡아당겨서 빼시고, 이게 뒤코로 잡는다 해서 뒤로 가는 짧은뜨기입니다. 이 뒤로 가는 짧은뜨기를 한 바퀴 떠 보시겠습니다.
뒤로 짧은뜨기 여기까지 다 뜨셨으면요, 마지막까지 뒤로 짧은뜨기 뜨시고 여기까지 뜨십니다. 여기서 뜨시고요. 여기까지 뜨시고 살짝 여유 있게 자르십니다. 돗바늘에 실을 꿰어서 이 방향을 예쁜 방향으로 해 보시겠습니다. 여기서 실이 뒤로 넘어가기 때문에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넣으시고요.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넣으시고 여기서 다시 한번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넣으시고 예쁘게 잡아당겨서요. 실을 같은 방향으로 넣어서 뒤로 넣으십니다. 뒤로 넣어서 뒤로 돌려 가지고요. 실이 깔끔하게끔 일단은 아래 방향으로 두세 번 내려가시다가 아래에서 빠지지 않게 잘 꿰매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가방 끈을 고리에 넣어서 새우뜨기로 해서 한번 떠보겠습니다. 바늘은 6호 바늘로 사용하시면 좋고요. 길이는 본인이 원하는 길이만큼 하시면 되는데 저는 한 95cm 정도 뜹니다. 먼저 구멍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당겨 옵니다. 실을 당겨 와서 잡고 있던 실을 오른쪽 가운데 사이로 넣고요. 한 코를 뜨시고 다시 이 실을 잡으시고 바늘을 구멍에 넣어서 다시 한번 당겨서 짧은뜨기 하시고 짧은뜨기 다시 한번 하시고 이렇게 해서 고리에 세 번이 걸쳐지게 하십니다. 하시고 이걸 오른쪽에서 뒤로 밀면서 돌리셔 가지고요. 이 실을 잡으시고 여기서 실 두 호를 걸치십니다. 두 호를 잡아서 짧은뜨기 해주시고요. 다시 실을 뒤로 오른쪽에서 밀어서 돌려서 실을 잡으시고 여기서부터는 두 올씩 네 가닥을 잡습니다. 네 가닥을 잡으셔서 실을 빼오시고 다시 똑같은 길이로 맞춰서 뜨시고요. 다시 돌려서 네 올을 걸쳐서 실을 걸어와서 다시 바르게 하고 두 올을 빼십니다. 이렇게 항상 같은 방향으로 돌리셔야 되고요. 같은 방향으로 돌리시고 이 실을 잡으면 훨씬 뜨기도 좋고요. 이제부터는 이 벽에가 저절로 눈에 보입니다. 네 올씩, 두 올씩, 두 올씩이니까 네 올이 걸립니다. 여기서 세 올을 잡아서 하면 나중에 삐죽삐죽 나와서 안 이쁘니까요. 꼭 네 올을 잘 잡으시고 여기서 바로 짧은뜨기 하시지 말고 살짝 당겨서 1cm 정도 당겨서 두 올을 빼십니다. 다시 오른쪽에서 뒤로 밀면서 실을 잡으시고 두 가닥, 두 가닥이면 네 올입니다. 네 올을 다시 뜨시고 다시 오른쪽에서 뒤로 밀고요. 다시 잡아서 두 가닥, 네 올, 두 가닥을 잡으시고 이런 방식으로 쭉 원하는 길이만큼 뜨시는데 저는 한 95cm 뜨겠습니다. 가방끈 원하는 길이대로 뜨셨으면요. 마지막 네 올 빼뜨기로 하십니다. 고리를 구멍에 바늘을 넣으시고 실을 걸어와서 짧은뜨기 하시고요. 다시 가운데 두 가닥 네 올입니다. 실 걸어와서 짧은뜨기 하시고 다시 옆구리 네 올 바늘을 구멍에 넣으시고 실 걸어와서 짧은뜨기 하십니다. 한 코 사슬 따시고요. 실을 여유있게 자르십니다. 돗바늘에 꿰어서 구멍에 넣으시고요. 왔다 갔다 하시면서 단단하게 빠지지 않게 하십니다. 처음 시작했던 부분도 실꼬리를 잡으시고 바늘로 안으로 감춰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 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가방끈도 다 완성이 됐고요. 가방끈을 다 뜨셨으면요, 여기서 걸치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고리 아까 만든 거 있죠? 고리 만든 거에 가방끈 걸치시고 이쪽에다도 걸치시고, 그러면 이거 가방이 적당한 크기라서요, 어디 여행 갈 때 메고 다니시면 좋습니다. 이 길이는 좋아하시는 길이대로 뜨시면 되는데요. 항상 한 뜨개질 실이다 보니까 이게 늘어나요. 하고 다니다 보면. 그래서 항상 이 정도 크기는 적다고 생각하게끔 뜨셔야 나중에 조금 늘어났을 때 딱 좋은 길이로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